순금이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뭘 배우러 다니더니 애들한테 왜 삿대질을 하는 거야?
그러면은 꼰대 소리 듣지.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림 배우고 연극하고 그러는 거 아니었어? 애들이랑 뭐 해?
나 이제 할머니 선생님 됐잖아. 이리 껴. 우리 염색 체험하러 갈 거야.
괜히 끼었다가 눈치 없는 꼰대 할머니 되면 어찌야?
아, 요즘은 꽃대지.
꽃대는 또 뭐야?
문화활동도 하고 주변에 나누는 나같은 사람이 꽃대지. 애들이랑 이것저것 같이 하다 보니까 나까지 젊어지는 기분이라니까.
할머니가 우리 동네 옛날 이야기까지 엄청 재밌게 알려줘요.
낙엽 주워서 이따 같이 염색도 하고 패션쇼도 할 거예요.
할머니들도 같이 해요. 우리 동네 다른 얘기도 알려주세요.
우리도 한번 슬쩍 껴볼까?
함께해요 문화로 청춘 나누는 꽃대.